원앙마 장기입니다. 차기를 확보했고요. 마도 올라가고요. 포 넘고 기마도 올라갑니다. 상, 귀상 올라가고요. 옆으로 해서 차 못 나오게 합니다. 차가 한 판, 한 칸, 두 칸 움직이고요. 중앙졸 열고 상을 또 공격합니까? 그러네요. 이젠 마가 옵니까? 아. 음, 이쪽으로 올 수 있네요. 상이 이쪽으로 오면요, 닫으면 상이 공격을 당하니까 그 점이 조금 별로죠. 차가 올라가면 오른쪽이 약해지고, 차가 한번 올라가고요. 잡고 양득하면 이렇게 와서 거니까요. 그 점이 좀 별로네요. 음, 양득을 한다. 차가 여기 갈까요? 들어오면 차로 막을게요. 음, 살을 올리고 이쪽에 와서 말을 달라고 한다. 그런 수. 잡으면 일단 여기 잡을까요? 피해주고, 아, 사가 여기 잡는 거 있네요. 그런 상황이고, 한번 지켜주고요. 차 달라고 가고, 말을 잡고요. 아, 와, 이렇게 하니까 차를 못 잡았네요. 음, 위기인데요. 잡으면 이쪽이 너무 약해지죠. 차를 잡으려고 했는데 이쪽 포장을 생각 못했네요. 아, 뭐 이거는 또 이렇게 해야 되고요. 여기를 왜 잡았죠? 음, 어, 좀 의외입니다. 아니 그냥 잡으면 되는데, 아 이걸 잡으면 상한테 차가 잡, 차가 안 잡히죠. 다리가 두 개라. 뭐 어쨌든 이렇게 가서요. 포를 달라고 하고 이쪽 포 잡고요. 잡고요. 포장 부르고요. 음, 차가 한 칸 내려갈까요? 포가 넘으면 차끼리 교환을 하겠다 이런 수죠. 포가 넘었을 때 차가 차를 잡으면 못 잡아요. 포장이니까. 그래서 차가 그냥 잡힙니다. 그런 상황이에요. 음, 잡으면 차로 잡잖아요. 차로 못 잡으니까. 차로 잡아야 되는데 장군의 외통수죠. 외통수입니다. 사실은요, 여기서 제가 지는 장기예요. 여기죠, 여기. 여기서 제가 왜 지냐면요, 저는 잡으면 포가 이쪽으로 넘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른쪽으로 넘으니까 차장 포장이라 차를 못 잡아요. 피했는데 그냥 잡으면 됩니다. 차 안 잡혀요. 포장이니까요. 차를 못 잡아요.
형태도 저 이제 망가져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지는 장기인데 이걸 좀 착각을 하셨나 봐요. 포를 잡으면 차가 잡힌다 이렇게요. 근데 안 잡히는 차였죠. 그래서 차로 그냥 여길 잡으신 것 같은데 이러니까 여기 포 잡히고 잡히고요. 포장에 넘어가면요, 잡을 때요 못 잡아요. 또 포장이라서요. 그러면 차 없어지고 뭐 다른 수를 두면요, 그냥 이렇게 포 잡으면 또 이렇게 잡아야 되죠. 이때 외통수죠. 못 올라오니까요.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 이쪽 포장 불렀을 때 아, 순간 졌구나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여기를 제 살을 잡고 차가, 그래서 어 이건 좀 의외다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상한테 차가 잡힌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잡을 수 없는 차였습니다. 원앙마 장기였고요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잡고요. 아, 이쪽 다 공격하니까 굉장히 좀 당황을 했습니다. 그냥 저도 잡는 게 좋은 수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음, 이게 좋은 수 같네요. 이렇게 왔고 이렇게 하고요. 음, 내려와서 수비를 한번 했어야 되는데 왼쪽을 좀 공격하려고 했는데 좀 안 나왔죠. 기회가 없었고요. 마 지켜주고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잡으면서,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이쪽으로 갈 거라 생각했는데 오른쪽이 있었네요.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은 차장이라 그냥 잡으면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니까 차장 포장이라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장군을 부르는 순간 조금 이제 졌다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여기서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그냥 잡아도 되죠. 여기서요. 그냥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잡았으면은 제 포만 잡히죠. 근데 차가 살을 잡으면서 운 좋게 제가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.